주어진 이차함수랑 서로 다른 두 실수 a, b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시킨다라고 주어졌는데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. A제곱 플러스 오에이 플러스 이는 b다 라는 거고 b제곱 플러스 오비 플러스 이는 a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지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음, 이 두 식을 뺄 거거든요. 자, 요렇게 뺄 건데 이렇게 빼볼게요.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오에 a 마이너스 b는 얘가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. 얘 넘겨준다면요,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다가 플러스 육에 a 마이너스 b는 제로가 되는 거고, 인수분해를 해주신다면은 얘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. 그럼 따라서 어, 두 식과 서로 다르거든요. 그럼 약분된다 치면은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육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지. 그 다음에 이 두 식을 더해주세요. 이번엔 이번에는 요걸 더해주신다면은 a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오의 a 플러스 b 플러스 사는 a 플러스 b다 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고, 여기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했죠. 그렇다면 마이너스 육, 자, 얘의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한다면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에다가 플러스 오에 어 요거를 이항 한번 해볼게요. 음, 플러스 오가 아니라 사가 되겠죠. 사에 a 플러스 b 플러스 사는 제로가 된다라는 거니까 삼십육 마이너스 이에이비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사는 제로가 되는 거죠. 그렇다면 얘가 십이야. 음, 십이고 사야. 그럼 십육이죠. 그렇다면 이에이비는 십육이다라는 거니까 에이비는 팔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지. 그러면은 자, 이제 어떻게 하냐면 대입을 할 건데 요거 전개를 해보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에 a 플러스 bx 플러스 에이비가 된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에이비는 팔이다라는 거랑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육 대입을 해본다면은 y는 x제곱 플러스 육엑스 플러스 팔이죠. 그러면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삼일 때 최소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 주시면 답이 나옵니다. 그럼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주면요, 구 마이너스 열여덟 플러스 팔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일, 이 번이 정답이 됩니다.